안녕하세요. 전 성은훈대요. 오늘은 공룡메카드 팽이를 갖고 왔는데요. 그 한번 볼래요? 이거인데 이건 팽인데요. 잘 손을 못 들면죠. 그러면 이 끈이 있어요. 공룡메카드 팽이에. 그럼 여기 구멍 있죠? 이 구멍에 이 구멍 있죠? 이 구멍에 이렇게 쏙, 이 줄을 이 구멍에 쏙 넣으면 돼요. 그래서 됐죠? 착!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. 오늘은 공룡메카드 팽이에요. 그게 너무 잘 못할 수도 있고 잘 할 수도 있는 팽이에요. 근데 이건 아니에요. 싸울 수도 있어요. 이거 다시 원줄게요. 이 악어 있죠? 이 악어도 마찬가지예요. 이게 이거 있죠?
마찬가지, 마찬가지.
마찬가지예요. 이게 이 끈, 검은색 끈도 있어요. 이거 이렇게 쏙 넣고 그러면 슉! 하고 그러면 친구가 있죠. 그러면 다시 또 해볼까요? 이거 한 개랑 이거 한 개예요. 그 뭐가 달라요. 이걸 이거 짝도 있고 이거 짝도 있어요. 그래서 얘를 먼저 나를 이렇게 해볼게요. 됐죠? 이건 균형이고, 아니 이게 한 개를 내리면 균형이에요. 똑같이 다. 그럼 이건 하면 공격, 이렇게 하면 음, 균형이에요. 그래서 다시 끝까지 주면 안 돼요. 넣고 누가 먼저 할 거면 동시에 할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누가 먼저 할까요? 어, 안 돼? 다시 다시. 이걸 끈이 잡아요. 그러면 얘 끈을 이렇게 해서 하고 얘 먼저 할 거예요. 제가 하는 거예요. 누가 이길까요? 근데 상관없어요? 다른 것도 있고요.
다음에 또 하면 되지.
이거 상관없어요. 그런데 근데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어요. <laughs> 어, 이건 졌고 이게 이겼네요. 이건 세, 이건 약해요. 잘 못 꺼내볼까요? 이게 얘랑 누가 할까요? 얘랑 내가 고를게요. 어, 잠깐만. 이거랑만 아니야. 이거랑 이거랑 해가지고 이거랑 해볼게요. 물고기가 이길까요? 공룡, 어. 물고기가 이길까요? 공룡이 이길까요? 이것만 하고 할게요. 아니, 이것만 빼고. 이거? 이거 이 졌죠? 이렇게 더 치면 진 거예요.